여러분, 포스팅을 할 때 가장 힘든 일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텐데 키워드를 찾는 일이라고 하실 것입니다. 이 키워드를 찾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꽤 번거롭죠. 하지만 고수익을 위해서는 반드시 좋은 키워드, 또 돈 되는 키워드를 찾아야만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과정을 게을리 할 수 없고 열심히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요즘 포스팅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많은 반자동 혹은 자동 프로그램들이 나오고는 있죠. 뭐 저도 그런, 그런 프로그램들을 만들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결국에는 이 좋은 키워드는 우리가 직접 찾아야 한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를 클릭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제가 개발한 키워드 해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 키워드 해커는 티스토리 유알엘만 넣어주면 그 안에 있는 모든 주제, 키워드를 찾아서 엑셀로까지 저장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간단하지만 강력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지금 막 개발된 건 아니에요. 이전에 개발돼 있었고 또 필요하신 분들, 또 프로그램을 구매하신 분들에게 선물로 제공해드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애드센스를 하시는 모든 블로거들에게 좀 도움이 되고자 제가 이 프로그램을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어떤 프로그램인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기 화면을 보시면요. 실행 파일을 열어서 간단한 지유아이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여기에 내가 음, 찾고자 하는 그 키워드를 담고 있는 그 티스토리 주소 있으시죠? 그 주소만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시작 버튼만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주제와 작성일까지 쭉 뽑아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보시면은 지금 이 블로그 안에는 오십사 개의 글이 있었네요. 그래서 이 모든 글을 찾았고 이 주제를 엑셀로 밑에 보시면 저장 버튼 보이시죠? 이걸 누르시면은 저장되었습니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엑셀 파일로 이제 저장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모든 그 주제, 키워드가 여기에 저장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뭐 오십 개든 백 개든 천 개든 찾으셔가지고 저장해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간단하지만 정말 강력한 키워드 추출 툴인데요. 중요한 거는 이 키워드 해커를 신청하시는 누구에게나, 원하시는 분 누구에게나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럼 프로그램을 받는 방법은 어떨까요? 아주 간단한데요. 먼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다음에 댓글에 신청합니다 라고 남겨주신 후에 캡처해서 고정 댓글에 있는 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어, 됩니다. 그리고 저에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시죠? 네, 이번에 블로거들의 최대의 고민거리, 키워드를 찾는 일에서 생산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많은 분들의 신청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내용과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으로 찾아뵐 테니 꼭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